오늘 말씀은 미가서 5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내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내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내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어버리고 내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성탄절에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 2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라고 작은 고을의 이름을 부르면서 바로 그곳에서 온 세상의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합니다. 에브라다라는 지명은 구약에서 에브랏이라고 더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베들레헴과 같은 곳입니다. 아마도 베들레헴이라는 명칭은 보다 후대의 이름이고 그 전에는 에브라다 혹은 에브랏이라고 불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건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 곧 에브라다라는 곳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하는데요. 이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에서 메시아가 탄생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 두 가지로 그 의미를 함께 보고 우리 삶에 적용하기 원합니다. 첫째로 메시아는 이 세상의 왕으로 태어나십니다. 베들레헴은 사무엘상 17장 12절에 의하면 이새 곧 다윗의 아버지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곧 다윗의 본향이지요. 이 다윗이라는 이름이 구약성경에서 가지는 상징성은 왕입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이라는 예언은 그가 다윗과 같은 왕으로 오신다는 예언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로, 인애와 사랑으로 백성을 통치하는 왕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다스리신다. 이 바로 이 약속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곳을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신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는 것은 첫 번째로 이처럼 왕으로 오신다는 의미입니다. 법관이나 군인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 오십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으니 우리는 우리의 왕으로 그분을 모시고 섬겨야 합니다. 어려운 것 아닙니다. 왕 대접해드리면 됩니다. 왕의 명령에 순종하며 왕을 높이고 왕이 싫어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왕이신 주님은 가장 아름다운 통치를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메시아의 베들레헴 탄생의 두 번째 의미는 2절을 통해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 베들레헴을 작은 고을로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 왕으로 오시는 이가 태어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우리나라의 특별시, 광역시 같은 대도시가 아니라 지방의 중소도시 혹은 시골의 읍면 단위의 작은 곳, 초라한 곳입니다. 바로 거기서 메시아가 나신다는 것입니다. 어디 고을만 작고 초라했습니까? 그 베들레헴 중에서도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 구유에 뉘어졌습니다. 이것이 베들레헴 탄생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그분은 왕으로 오셨지만 겸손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가장 가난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겸손한 왕이십니다. 바로 그리고 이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이 세상을 통치하기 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왕으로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통치를 직접 받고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통치를 세상에 적용하며 삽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을 통치하는 방법이죠. 우리가 사는 가정과 학교, 직장과 쉼터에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이루어지고 정의와 사랑이 실천되도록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지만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섬기는 우리도 겸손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다스려 나가야 합니다. 나보다 힘이 약하고 돈이 없고 지식이 딸리고 경험이 부족한 사람 위에 군림한 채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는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그대로 우리 삶에서 보여줄 때 실천됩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섬기며 예수님을 진정한 왕으로 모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한 겸손의 미덕이 내 삶에 항상 나타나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 왕 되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청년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